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갑자기 끊겼어요. 왜 끊긴지 모르겠는데 제가 서울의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브이앱이 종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떠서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안 끊기도록 조심할게요. 아까 보여드린 여기 서울의 풍경이 쫙 보이는데 가끔가다 힘들어서 연습실에 쉬다가 이렇게 밤에 이렇게 풍경이 보이면 우와 너무 예쁘다도 생각이 드는데 멤버들이랑 산책 나가고 싶다 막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 네, 이렇게 예쁜 풍경도 보면서 연습을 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 여기는 지금 노래 연습을 하는 멤버들도 있고 밥을 먹는 멤버들도 있고 한데 저는 여러분들을 보기 위해서 브이앱을 켰습니다. 멤버들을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 스케줄이 없는 날이니까 가끔 멤버들도 조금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래서 아직 세팅이 안 돼 있어서 저는 오늘 진짜 여러분들이랑 브이앱 하려고 세팅하고 왔거든요. 이렇게 수수하게 no 메이크업 같은 메이크업 아시나요, 여러분? 네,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왔는데 메이크업이 안 된 멤버들도 있어서 오늘은 아쉽지만 저와 함께 놀고 다음번에 제가 멤버들을 데리고 또 브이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앉을까요? 여기 앉으면 괜찮나? 응? 왠지 여기서 <laughs> 커피 한 잔을 마셔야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아, 여기 이거에 일화가 있어요. 저희가 밤에 이제 앨범 준비를 할 때는 정말 새벽까지 연습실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